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번 시간에는 Firebase의 요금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자, Firebase는 저희가 뭐 모바일 앱이라든가 뭐 응용 프로그램이나 웹 같은 것을 이제 데이터베이스 backend를 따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연결시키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Firebase를 데이터베이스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요. 또 그 인증 같은 부분들도 인증해서 로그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또 Firebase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어, 저희가 알기로는 그, 그 Firebase 같은 경우에는 요금제가 지금 무료 요금제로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좀 사용자가 많아지고 하면은 저희가 종량제 요금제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무료 요금제가 있고 종량제 요금제가 있는데 어, 여기 보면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요. 요금제를 지금 무료로 사용하고 있다가 어, 종량제 요금제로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. 어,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왜 찍게 됐냐면 그 구글 에이피아이의 요금제를 이렇게 그 분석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Firestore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. 그 지금 이게 무슨 페이지냐면 그 구글 에이피아이의 전반적인 그 요금제에 대한 설명을 어, 구글 에이피아이가 여러 개 있잖아요. 유튜브 에이피아이도 있고 구글맵 에이피아이도 있고 여러 가지 에이피아이들이 있는데 그 구글 에이피아이들에 대한 어, 가격 정책을 어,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가 어디냐면 구글 클라우드 무료 프로그램 이렇게 치면은 그, 그 페이지가 나와요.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제 그 어, 구글 에이피아이의 전반적인 가격 정책이 나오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 영상에 이제 어, 그 구글맵에 대한 어, 그 가격 정책을 좀 분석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걸 찍다 보니까 어, 저도 이제 어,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여기에 뭐 저는 처음에 구글맵을 찾았죠. 구글, 구글맵에 대해서 알고 싶어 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 그렇게 보니까 이게 Firestore가 있더라고요. 분명히 Firestore 같은 경우에는 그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서 그 Firebase는 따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어요. 그 Firestore가 뭐냐면요, Firebase에서 데이터베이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구글 Firestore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real-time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 중에 구글 Firestore 데이터베이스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어, 어느 정도 이제 좀 사용자가 많아지거나 사용 그 사용하는 그 양이 많아지면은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제대로 작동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는 종량제 요금제로 이제 하면 되는데, 어, 지금 이게 구글 에이피아이 업그레이드랑 무슨 상관인지 그래가지고 제가 연구를 한 거죠. 그래서 Firebase의 업그레이드는 여기 있는데 지금 구글 에이피아이는 어, 구글 에이피아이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여기서 말하는 그 요금제, 여기서 말하는 이제 무료 등급 사용량 한도, 이거랑 어, 지금 Firebase 업그레이드와 무슨 상관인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우리가 Firebase 같은 경우에는 음, 일단 예, 요 페이지에서 요 페이지는 어떻게 찾냐면 Firebase Pricing 해가지고 엔터를 치면은 쭉 나오거든요. 거기서 Firebase Pricing 구글 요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와요. 어, 무료 꽤 많은 그 꽤 어느 정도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구간이 꽤 있어요. 그 저희가 개발하면서 웬만한 거는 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어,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FireStore, FireStore, 음, 보자. FireStore 여기 있죠. Firestore에 보면은 어, 저희가 뭐 이 정도 사용을 하다가 이제 요거보다 이제 좀 초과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. 어, 그러면은 이제 그 요 업그레이드를 해서 요 종량제 요금제를 사용을 해야겠죠. 그런데 이제 이 중에서 이제 구글 클라우드 Pricing 해놓은 거 있잖아요. 요게 이제 요거랑 요, 요거, 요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우리, 내가 Firebase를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 한, 내가 무료 구간에서 사용하고 있는 한, 어, 이제 그 지금 여기 나오는 요 구글 에이피아이 그에 있는 FireStore 요거랑은 이제 전혀 관계 없다는 거죠. 요거는 굳이 안 봐도 된다는 거고요. 내가 만약에 쓰다가 이게 모자라 가지고 내가 뭐 앱을 이제 오픈해 가지고 많은 사용자가 들어오든 뭐 내가 프로그램으로 사업을 하든 그러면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. 업그레이드 했을 때 그 가격 정책이 요거를 따른다는 겁니다. 네트워크 egress에 대해서. 어, 그러니까 내가 요 구간에 사용하고 있을 때에는 어, 그러니까 무료 요금제, 스파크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을 때에는 그 여기 구글 에이피아이 요금제 요거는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냥 딱 요거만 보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사용자가 많아져서 종량제 요금제를 쓴다. 종량제 요금제를 쓸 때는 이제 요 구글 클라우드 Pricing을 참고해야 된다 이거죠. 구글 클라우드 Pricing에서도 이제 그 여기 보면은 무료 등급이 있어요. 무료 등급. 어느 한도 내에서는 쫙 이게 무료 등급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FireStore 보면은 저장 용량 일 기가, 읽기 오만, 쓰기 이만, 삭제 이만에 대해서는 무료다. 음, 그러니까 다시 쉽게 말해서 내가 스파크 요금제를 쓸 때는 그 요 한도 내에서 다 무료란 거죠. 스파크 요금제에서는 어, 어차피 돈을 안 내기 때문에 어, 요만큼은 쓰고 쓰고요. 내가 좀 사용자가 많아졌다. 그러면 이제 요 어, 업그레이드를 해서 종량제 요금제를 쓰는데 그 종량제 요금제 중에서도 무료 구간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좋은 거죠. 그래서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면 음, 이제 또 뭐 여기 또 상세하게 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. 어, 그래서 음, 일단 요거는 뭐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 이제 그때 뭐 읽어보고 뭐 업그레이드 하거나 할 생각이 있을 때 그때 읽어보면 되는 거라서 어, 지금 제가 의문을 가졌던 거는 바로 그겁니다. 여기에 이제 FireStore 부분이 있길래 지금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연관되는지 그걸 알고 싶었고, 어, 지금 스파크 요금제를 쓰는 이 상황에서는 어, 여기 있는 요 부분을 알, 알 필요가 없다. 그냥 요거만 딱 보면 된다. 나중에 내가 업그레이드를 할 때 어, 그때 이제 요거를 참고하면 되겠다. 예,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